자, 1번은 두 다항함수 fx, gx가 fx는 <clears throat> integral x, gx, dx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식은 fx 빼기 gx를 갖다가 x에 대해서 미분한 식이 요 식이랍니다. 그러니까 이거 항등식이니까 일단은 자, g1 값 구하래요. g1 값. 자, 구하는 값이 g1이랍니다. g1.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일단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자체를 갖다 미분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도 적분이 가능하니까 적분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일단 g1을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을 자, 미분을 먼저 해볼게요. 미분해보면 f'x가 xgx 이렇게 나올 거고, 이쪽은 저 자체가 지금 미분기호가 있으니까 미분을 해주시면 자, <clears throat> f'x gf'x가 얘가 4x의 3승 플러스 2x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일단 f'x가 xgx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왜냐면 주인공이 gx예요. 그럼 xgx라는 값이 자, 이렇게 해서 빼게 되면 이것이 4x의 3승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자, gx 차수를 결정할 수 있는데, 자, gx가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3차죠. 이쪽에 3차식이니까 그럼 gx라는 값은 여기가 2차가 돼버리면 얘는 1차가 되기 때문에 자, gx의 차수는 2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럼 2차에서 여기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4니까 그럼 gx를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4x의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럼 뒤에는 알 수가 없죠. 자, 일단 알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요 식에서 <clears throat> 양변에 x자리 0을 대입해버리면 항등식이니까 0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g'0이라는 것이 0이 나옵니다. 따라서 g'0이 0이라서 자, g'0이라는 소리는 뭐냐면 gx의 x자리의 계수가 빵이라는 거니까 얘는 바로 상수 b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4x의 3승 플러스 bx 마이너스 미분하면 8x가 얘가 4x의 3승 플러스 2x가 되므로 b값은 10이 됩니다. 따라서 구하는 g1의 값은 4 플러스 b니까 14가 됩니다. 자, 이번 문제는 fx가 2차 함수라고 주어졌죠. 함수 gx에 대해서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대요. 다음 관계식이 성립할 때, 자, 또 g의 1값 구하랬으니까 gx가 주인공이죠. 그러면 일단 여기가 2차, 요 식에서 여기가 2차라고 했으므로 요 gx 역시도 2차입니다. 그죠? gx 역시도 2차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2차면 여기 지금 피적분 함수는 1차 이하가 돼야 돼요. 그죠? 2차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fx라는 것이 마이너스 x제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뒷부분은 모르겠고, 그러면 이 주어진 두 번째 조건에서 저 두 번째 조건에서 fx 곱하기 gx가 이렇게 다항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gx도 다항식일 겁니다. 그러면 fx, gx라는 것을 인수분해 보시면 마이너스 2x 3승으로 묶어요. 그럼 x-4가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이 상태에서 fx 2차식이니까 지금 마이너스 x제곱 인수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고 그럼 나머지가 2배 x에 x-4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fx가 될 수 있는 게 이것도 될 수 있지만 여기에서 자, 어떻게 더 만들 수 있냐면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x, x-4. 자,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뭐냐면 가능성이 되는 게 그냥 여기서 마이너스 x제곱 이어도 되고 여기서 요거 2차식 요 녀석. 근데 물론 여기 계수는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겠죠. 그럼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그런데 마이너스 x제곱이면 얘 0 되니까 얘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fx라는 것이 자, 요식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때 gx는 2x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자, 확인해 보면 gx가 integral x제곱에 자, fx니까 fx 대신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dx를 해주시면 없어지니까 얘는 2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c는 당연히 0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상수항이 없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확인이 됐죠. 따라서 g1의 값은 2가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고 자, f0이 2라는 것은 상수항의 값을 알 수 있는 거고 얘는 우함수라는 소리입니다. 우함수라는 것은 y축 대칭이죠. y축 대칭. 자, 그러면 fx가 이미 결정됐어요. 우함수 y축 대칭이니까 얘는 1차 계수가 없을 거고 상수항은 결정됐으니까 2차 계수를 a라 놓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 이제 다조건에 의해서 자, f'x를 구해보면 2ax가 돼서 자, 이건 항등식입니다. 모든 실수에 성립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모든 식들은 다 항등식이에요. <clears throat> 따라서 자, 여기서 a를 구해보면 자, f에 fx x자리에 f'x를 집어넣으라는 소리니까 a에 2ax를 대입을 해서 요 식과 f'x에 fx를 집어넣으래요. 그럼 2a의 x자리에 fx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럼 좌변 우변을 비교하면 되는데 얘는 4a 3승 x제곱이 되고요. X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빼기 2가 되고 여기는 2a죠. 2a 제곱 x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4a가 되죠. 따라서 여기랑 여기를 비교하면 a 값이 나오죠. A 값은 2분의 1입니다. 자, 그러므로 fx가 결정이 됐어요. Fx는 뭐냐면 2분의 1의 x제곱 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식을 보시면, 자, 여기 있는 large fx가 얘가 감소하는 구간의 길이를 물었어요. 그죠? 감소하는 구간의 길이를 물었으니까 얘를 미분해서, 다시 말해서 f'x를 미분해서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찾으면 돼요. 그러면 large f'x가 fx니까 결국 얘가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러면 large f'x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아래 볼록이 되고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2가 되겠죠. 그럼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구역이 감소하는 구역입니다. 그럼 구간의 길이를 물었으니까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4가 됩니다. 자, 그 다음 4번은 자, large fx 다항함수 fx의 한 부정적분이 이랬으니까 large fx prime x가 fx가 된다는 소리고요. 자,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니까 이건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그래서 일단 요 값이 주어졌으므로 양변에 0을 대입하면 f0은 f의 0, 2배 f의 0 이거죠. 근데 이게 30이라 했으므로 f0의 초기값이 주어졌죠. 15라고 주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항등식을 양변을 미분할 겁니다. 양변을 미분하면 자, small fx가 될 거고 미분하면 곱미분하면 fx 플러스 x 플러스 2의 f prime x 그 다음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없어지고, 자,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보면 x 플러스 2 f prime x는 자, 3의 x제곱 마이너스 4. 자, 이 역시도 항등식이니까 항등식은 양변에 똑같은 걸 제거해도 됩니다. 약분해도 되고, 그럼 f prime x가 3x 마이너스 6이 되죠. 그럼 fx는 어떻게 되냐면 2분의 3의 x제곱 마이너스 6x인데 f0이 15니까 여기 플러스 15입니다. 따라서 f2 값을 구하면 9가 나옵니다. 자, 5번은 <clears throat> 자, 3차함수 fx의 도함수가 그려져 있죠. f'x가 여기 그려져 있습니다. 이때 f0은 0, 적분 상수 때문에 주어진 거고, 그럼 적분하라는 소리니까 일단 이 함수의 특징을 보면 우함수예요. y축 대칭이죠. 그죠? 우함수니까 결국 f'x를 써보면 f'x라는 것은 자, 최고차항계수는 모르니까 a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2,0, 2,0 또는 마이너스 2,0을 지나니까 결국은 a 값이 4a 플러스 3이 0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결국 fx라는 것은 f'x라는 것은 마이너스 4분의 3x제곱 플러스 3. 따라서 fx는 자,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x3승 플러스 3x 이렇게 되죠. 그리고 상수항이 0이니까 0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잘 보시면 지금 여기서 어떤 결과냐면 우함수를 적분한 거죠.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함수가 나옵니다. 이거는 잘못된 거지만 적분상수가 0일 경우에, 자, 적분상수가 0일 경우에 단 f0이 0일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함수가 된다는 사실. 또 하나는 얘가 y축 대칭이죠. Y축 대칭, 선대칭입니다. 그러면 얘는 점대칭 함수가 됩니다. 점대칭. 다시 말해서 우함수를 적분을 하게 되면, 우함수를 적분하면 반드시 기함수는 아니지만 점대칭은 반드시 점대칭은 됩니다. 특히 f0이 0일 때는 자, 그 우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기함수, 다시 말해서 원점 대칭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실을 알면 뭘 물었냐면 fx랑 그 다음에 요 kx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원점을 지나는 직선하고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자, 결론은 뭐냐면 이거죠. 자, 지금 저 3차 함수는 기함수입니다. 기함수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원점 대칭에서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저 직선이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자, 얘는 이거의 점대칭이죠. 이 점대칭 함수 여기는 변곡점입니다. 변곡점. 변곡점이 되므로 여기에서 접선을 그으면 뚫고 지나갑니다. 이렇게 변곡접선. 됐죠? 자, 그럼 이때는 교점이 하나죠. 그러면 이 교점보다 보시면 이 교점보다 자, 그러면 이 직선 있죠? 이 직선보다 지금 교점이 하나인데 세 개 만나야 되잖아요. 세 개. 세 실근이니까. 그럼 얘를 자, 이쪽으로 다시 말해서 기울기가 이보다 작아지면 자, 확 작게 해볼게요. 그럼 몇 점에서 만나요? 세 점에서 만나죠? 따라서 변곡접선보다 기울기가 작게 되면 무조건 세 개 만납니다. 1에도 세 개, 음수일 때도 세 개. 그죠? 그러므로 이때 변곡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 얘는 f'0이죠. 자, f'0은 여기서 구할 수 있죠. 3입니다. 따라서 저 기울기 k는 3보다만 작으면 무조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자, 그다음 6번은 fx에 대해서 f'x가 요 함수인데 이 함수는 특징이요. 자, 이건 점대칭 함수예요. 점대칭 함수. 점대칭 함수고 어디에 점대칭이냐면 1,0의 점대칭입니다. 그리고 그 1에서 변곡점을 갖게 되거든요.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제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돼 있다 쳤을 때 여기 1 있죠. 1이 변곡점이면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여기서 뚫는 접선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집니다. 점대칭 그래프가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 그럼 부호 변화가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원래 함수 있죠. 원래 함수는 선대칭 그래프가 돼요. 됐죠? 자, 마찬가지로 점대칭 함수를 적분을 하면 선대칭이 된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감소하다 증가하는 거니까 함수를 그려보면, 자, 감소하다가 자, 증가합니다. 이런 사차함수가 돼요. 자, 그런데 그럼 결국 x equal 1의 선대칭이 되는 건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0, f0과 2, f에서 접선. 그런데 그 0이랑 2라는 점은 이 점이고 이 점이 되죠. 그럼 이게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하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하고 부호만 서로 반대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선대칭 점 위에서 이렇게 만나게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점은 0이고 이 점은 2니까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기울기 1이겠죠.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자, 그러면 fx라는 것이 뭐냐면 x 마이너스 1의 4승, 그리고 적분 여기 계수 4분의 1 생기고 적분상수 c가 생길 건데, 일단은 여기 지금 문제에서 여기 극소 있죠, 극소. 이 값을 large m이라 놨습니다. large m, 극값이 m이니까 large m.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요 값 있죠, 요 값. 여기 자, y좌표, 교점의 y좌표. 교점의 y좌표는 1, n이 된다는 소리죠. n 1, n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살펴보시면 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습니다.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습니다. 그렇죠? 같은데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1이잖아요. 그럼 요 길이도 1이에요. 맞죠? 됐죠? 그러면 자, 0에서 지금 얘가 1, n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얘가 1, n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자, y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 1, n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가 1 대입하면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좌표를 구할 수 있는데 얘가 0, 뭐가 되냐면 0, n 플러스 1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자, 0, n 플러스 1이 되고, 여기에서 <clears throat> x에 1을 집어넣으면 m이 나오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이 함수는 1, m을 지나는 거니까 이걸 다 집어넣어 보시면 1, m이니까 이 c 값이 이게 m이 됩니다. 이게 m이 돼서 자, 0, m 플러스 1 역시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면 이 fx 위에 있는 점이라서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자, 결론은 이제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m 플러스 1은 여기다 0 대입하면 4분의 1 플러스 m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m-n이라는 것은 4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7번 문제는 최고차항계수 1인 3차 함수 fx가 <clears throat> 그림과 같이 주어졌는데, 자, 이 fx는 0에서 접하고 0에서 접하죠? 여기서 알파에서 접하고 0 통과합니다. 그러므로 fx라는 식은 바로 세울 수 있어요. 최고차항계수 1이라 했으니까 x의 x-알파의 제곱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죠. 자, 두 번째, 여기 g'x라는 것이 뭐냐면 xfx 있죠? 요걸 미분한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내가 뭐 어떤 정보를 알 수 있냐면 gx라는 것은 결국 xfx 더하기 c, 적분상수는 모르죠, 지금 현재. 자, 모르는데 그러면 이제 요 식을 갖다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gx라는 식은 x제곱에 x-알파 제곱 플러스 c 이런 식이 나오죠. 그쵸? 그럼 이거는 선대칭 함수예요. 그죠? 그러면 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식이 되는 거냐면, 자, 얘가 y equal c라 했을 때 저 4차 함수는 이렇게 돼서 여기서 0에서 접하고 알파에서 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의 선대칭이 되죠. 그럼 여기가 2분의 알파가 될 거고, 됐죠? 자, 근데 자, 이 gx라는 함수가 자, 극대값이 얼마고? 극대값이 81이고 극소값이 0입니다. 그러니까 이 c는 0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값이 81이에요. 됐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요 길이와 요 길이와 요 길이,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가 어떤 관계가 있냐면 이런 관계 있어요. 자, 요 길이가 요 길이를 L이라 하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최고차항계수 곱하기 L4승입니다. 됐죠? 최고차항계수 곱하기 L4승. 자, 그러므로 지금 현재 요 길이가 81이죠. 81. 그럼 81은 최고차항계수 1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2분의 알파니까 2분의 알파 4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얘가 3의 4승이므로 3의 4승이 2분의 알파의 4승이 돼서 4승 4승 없애면 알파 값은 6이 나옵니다. 알파 값은 6. 그러므로 gx는 결정이 됐죠? Gx는 x제곱에 x-6의 제곱, c는 0이니까. 그럼 내가 구하는 값은 g의 3분의 알파니까 g의 2값 구하는 거죠. 따라서 g의 2값을 구하면 여기다 2 대입하면 돼요. 그럼 64가 나오죠. 자, 그 다음 8번 문제를 보시면 다항함수 fx가 gx가 주어졌어요. Gx 다항함수겠죠. 자, 그럼 봐요. Fx, gx 만나는 두 점에서 만나고, 자, 포인트가 뭐냐면, 자, 두 점에서 만난답니다. 그리고 f0, g0 값, 이건 이제 적분 상수가 되겠죠. 그죠? 적분 상수가 될 것이고, 적분 상수가 될 것이고, 자, 이 값들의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 일단은 fx를 갖다 적분을 해버리면 fx는 2x의 3승 플러스 f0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gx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g0이 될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 fx equal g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므로 2x 3승 플러스 f0 얘랑 x제곱 플러스 g0이 같다고 놨을 때 이게 두 실근 가지면 돼요. 두 실근. 그러면 자, 구하고자 하는 게 f0 빼기 g0이니까 f0 빼기 g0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2x의 3승 플러스 x제곱이므로, 자, 요건 상수함수라고 보고 얘는 3차 함수라고 보면 얘가 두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저 그래프는 지금 쟤는 0에서 접하고 0, 0에서 접하고 2분의 1을 통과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저 3차 함수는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통과하고 있을 겁니다. 됐죠? 왜냐하면 x제곱을 묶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서 전체 중근, 실근. 자, 그럼 이런 그래프인데 요 그래프에서 여기 있는, 자, 이쪽에 있는 요거 상수함수 있죠, 요거. 자, 얘가 어떻게 지나야 되냐면 제가 이렇게 지나면 되죠. 자, 여기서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한 실근, 한 실근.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서 두 실근 같죠. 여기도 두 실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fx, f0 빼기 g0이라는 값이, f0 빼기 g0이라는 값이 결국 될 수 있는 것은 어디냐면 0이 되고요. 0. 요 라인 되니까 0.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 극대, 요 극대 라인 되죠. 그래서 극대점은 여기 x좌표가 여기 변곡점이고 이 비율관계가 1대 1대 1입니다. 그러므로 요 점의 좌표는 2분의 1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면 돼요. 따라 3분의 1이 되죠. 3분의 1이니까 양변에 3분의 1을 대입하면, 자, 여기다 3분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7분의 2 더하기 3분의 1, 따라서 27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자, f0 빼기 g0 값의 합은 0이랑 2분의 27분의 1이니까 합은 27분의 1이 돼서, 자, p 더하기 q, p 더하기 q의 값은 28이 답입니다. 자, 9번 문제는 4차함수 fx에 대해서 f'x의 그림이 그림과 같은데, 얘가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점대칭 함수죠. 기함수입니다. 그죠? 그러면 자, f'x를 적분하면 기함수를 적분한 거니까 얘는 반드시 우함수가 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원점 대칭이라서 저 4차 함수는 y축 대칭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미분계수 0 되는 지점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고 여기 루트 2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0이 되겠죠. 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자, f0이 1이라 했으니까 f0이 1이라 했으니까 요 라인이 여기 요 라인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요 라인은 1이 되죠. 1. 1이 되는 거고 요 라인이 1이 되는 거고 여기 1이니까 그 다음에 요 라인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해보면 자, 요 라인이 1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정수를 찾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모든 정수 m의 값의 합, 뭘 만족하는? 요걸 만족하는. 그러면 요 m과 m의 차이가 1이죠. 차이가 1. 그러니까 두 정수 사이에 그 함수값의 곱이 음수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자, 이 4차 함수에서 요 선대칭 함수는 요거와 요거의 길이비가 항상 1대 루트 2입니다. 1대 루트 2라서 여기에 x값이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선대칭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 마이너스 1이 여기 어딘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1이 여기가 어딘가 있을 거고, 1이 여기 어딘가 있겠죠. 대칭에서 여기 1이 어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 마이너스 1일 때 여기 함수값을 구해보면, 자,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이 함수값을 구해보면, 자, 저 fx라는 것이 fx라는 식을 써보면, 자, fx라는 식은, 자, 최고차항은 일단 모르겠고, 자, 일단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 지나고 2 지나고 여기 0 지나니까 x제곱에 여기 중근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데 0을 집어넣으면 1 나와야 되니까 0을 집어넣으면 1이 나와야 되죠. 여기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0 집어넣으면 1 나오고 최고차항계수 모르잖아요. 여기 모릅니다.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있죠. 여기 루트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나와야 돼요. 그럼 루트 2를 집어넣으면 여기 2 되고 여기 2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려면 여기가 1 되면 되네요. 1. 여기 루트 집으면 2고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4 1이니까 이거 다 최고차항에서 1이에요. 그래서 f-1의 값을 구해보면 요 값의 함수값을 구해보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죠. 이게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그러면 자, 이제 여기 이 두 함수값이 곱이 음수가 되는 거, 음수가 되는 m의 값을 찾아볼게요. M은 일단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일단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자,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 따라서 마이너스 되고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랑 0의 함수값, 음수, 양수 됩니다. 0 집어넣으면 0과 1의 함수값, 1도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음수 되고요. 자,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1과 2의 함수값, 1은 음수고 2의 함수값은 1, 양수니까 1까지 됩니다. 2는 2 집어넣어도 양수, 3 집어넣어도 양수, 그죠? 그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요 4개가 되는 겁니다. 합을 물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 10번. 10번은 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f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랍니다. 연속이고 절대값 x가 1이 아닌 모든 x값에서 미분계수가 얘랍니다. 그러니까 1과 마이너스 1에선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미분 불능이겠네요. 자, 그러면 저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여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x제곱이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1보다 클 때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1이 그려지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면 자, 요 fx에서 지금 여기 부호 변화를 보면 여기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이게 f'x 그린 거거든요. f'x의 도함수가 선대칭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fx는 점대칭이 될 거고 문제에서 연속이라 했으므로 자, 그래프를 한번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그래프가 될 거냐면 자, 보세요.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요 구역까지는요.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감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쭉 내려오다가 당연히 연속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극값이니까 도함수가 극한 지점은 원함수는 변곡점입니다. 그러면 얘는 자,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증가하겠죠. 자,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증가하다가 변곡접선 가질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다시 증가하죠. 이렇게 증가해요. 이렇게 증가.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x equal 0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하면 미분계수 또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대칭적으로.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점이 점대칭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점은 0, 여기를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원점이면 기함수가 되는 거지만 원점이 아니면 그냥 점대칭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보기를 한번 살펴보시면 자, 첫 번째 뭐라 그랬냐? 마이너스 1에서 극값 같느냐? 자, 마이너스 1 여기죠. 극값 같습니다. 극소예요. 정확히 말하면. 그 다음에 1, 여기 1이죠. 1에서 극대를 갑니다. 극대를 갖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건 뭐예요? y축 대칭, 기함수자, 틀리죠. 이건 맞고 f0이 0이면 여기 0이란 소리죠. 그럼 기함수입니다. 원점 대칭이고 1의 함수값 양수냐? 여기가 0이니까 당연히 극대가 위쪽에 있으니까 양수 맞죠. 그래서 맞는 게 4번입니다.